미치겠다. 와, 나 진짜. 이거 소금에 절여져 있는 거 언니가 소금에 절여져 있는 거를 갖다가 저기다가 주면은 소금에 절여져 있는 거를 씻어서 저기다가 놔두는 거지. 나는 김치 속부터 넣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미리 해놨어. 켜놨어. 우리 언니 일하는 거 보여줄게. 아! 왜 그래, 마리야? 추워? 마리 추워? 마리 추워? 이거 봐, 이거 안으라고.
아, 왜 이렇게 떨어, 마리아?
얘 넣어놔야겠다. 얘 엄청 떨어.
응.
봐봐, 또 긁어. 어때, 어떻게 해야 돼?
어때야 돼? 좀 박스에 넣어.
봐봐, 언니 얘 나오기는 싫고 내 들어오라는 소리다. <laughs> 문 열었는데 안 나와. <laughs> 따뜻한데 나는 보고 싶고. 좀 쉬었다 해야 되겠다. 쉬었다 해야겠다. 떠는 거 봐. 봐봐, 복실이는 하나도 안 떨지. 원래 밖에서 자라는 게. 마리는 집에서 자란 게. 오들오들 오들오들 오들오들. 아주 그냥 오들오들오들 떨고 있고. 아! 발 시려가지고 얘 지금 앞발이라도 지금 올려놓는 것 같은데. 아, 어부바 해줘야겠다. 자, 마리 어부바. 어부바. 와, 이 새끼 추우니까 발 시려우니까 바로 올라오네. 이 새끼. <laughs>
열. 마리 들어와. 들어와.
얘 추워가지고. 얘 왜 근데 왜 반대로 앉았지?
별 그림 다 보내.
마리 내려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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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내려가.
아유, 이 꼬라지 마, 이거.
내려가.
죄송해.
<laughs>
흙 천지를 만들었어. 야, 몇 번 했는데?
어? 어?
몇 번 하고 쉬는 거야?
아니 지금 저게 그거니까. 봐봐, 어부바 해달라고. 얘 봐.
어머, 어머.
미치겠다. 와, 나 진짜. 얘 발 시려서.
아, 집안에 넣으니까 자꾸 얘가 울어대가지고. 아, 허리 아파. 말 내려가. 뭐 흔들거리는 게 벌레인 줄 알았는데 꼴이었어.
머리!
왜?
머리.
왜?
캡 써. 네 머리카락은 빠져서 안 돼.
아,
그리고 배추가 하얀데 네 머리도 하얘갖고 머리카락 들어가는 표도 안 나.
아이고 빨개. 티 안 나.
어. 캡 써라, 캡 써라.
김치 싸대기. 어머, 다 떨어졌네. 바닥에 다 떨어졌네. <laughs> 영락없는 김치 공장 아줌마야? 뭘 또 영락이 없어. 바크바크.
괜찮아. 그렇게 질기잖아. 여보, 이거 놔둘게.
아주머니 수육 맛이 어떠세요?
맛있어.
맛있어요.
이게 누가 말한 거지? 아주머니.
시청자.
아키키 진짜 김다빈이랑 결혼해서 저거 매년 먹으러 가야겠다. 막걸리 침 나오게 하네.
아, 진짜 짜증나. 하지마. 개돌았나. 하지마.
얘는 살짝 씹어 먹니?
안 먹어.
안 먹어 얘는.
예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예, 저 김투수, 예, 저 다콩이랑 결혼하고 싶습니다. 예, 결혼해서 김장김치 맨날 먹고 싶습니다. 수육 엄청 많이 먹을 자신 있습니다. 돈은 다콩이가 벌 겁니다. 저는 먹기만 잘합니다. 그래도 결혼해도 됩니까?
아, 괜히 놀리려고.
아니, 다빈이랑 결혼하면 고생해.